오늘 하늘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절 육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 당한 것 같더라. 어, 사장에서는 하늘의 예배를 경험한 요한이 다시 보좌 위에 앉으신 어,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는 것을 어, 보게 되었습니다. 이 두루마리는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해졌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먼저 일 절에 보시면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어, 일곱 인은 한 줄로 인친 것이 아니라 어, 인을 풀면 하나씩 하나씩 펼쳐져서 볼 수 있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어, 요한계시록은 일곱 인을 하나씩 풀고 마지막 일곱 번째 인을 쳤을 때에 다시 일곱 나팔이 시작되고 일곱 나팔이 다 불면 다시 일곱 대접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씩 연결고리가 되어져 있는 겁니다. 어, 먼저 궁금한 것은 어, 두루마리의 내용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에 나오는 두루마리를 생명책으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던 주의 백성들의 이름이 적힌 책, 어, 그 책을 생명책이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오 장 일 절에 나오는 조금 전에 읽었던 일곱 인의 내용은 생명책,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의 이름이 적힌, 어, 기록된 책이 아니라, 어, 오히려 이, 지금 이 책은, 어, 하나님의 심판과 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한 전체 파노라마가 기록된 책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심판과 구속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다름 아닌 일곱 인으로 봉해진 두루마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을 하늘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 하나님께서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그것을 보여주시는데 이 절에 보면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한 자가 누구냐라고 말을 하면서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도다.
영어 성경이나 또는 헬라어 성경에 보면 no one이라는 단어가 매우 강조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문장 속에 no one이라는 단어가 네 번이 강조되어져 있습니다. No one in heaven, nor in earth, neither under the earth uh, was able to open the book, neither to look thereon. 이렇게 되어져, 그러니까 no one, no one, no one 이 말이 강조되어져 있습니다. 그만큼 누구도 이 두루마리를 볼 수 있는 사람이 이 땅 가운데는 없다라는 겁니다. 이 일로 인해서 요한은 낙심하고 크게 울었습니다. 오 장 사 절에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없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땅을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는가, 이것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얻고 힘을 얻고 하늘의 소망을 가져야 되는데 그것을 풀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 요한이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이 상하고 낙심하고 무너지고, 특별히 요한의 울음은 단순히 개인적인 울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교회를 향한 울음이었고 교회를 향한 눈물이었습니다. 그러면 누구도 볼 수 없는 그 두루마리 인을 하나님은 요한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게 있다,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요한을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그 내용을 주님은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여기서 사자, 사자의 뿌리, 사자는 라이언입니다. 사자의 뿌리, 또 다윗의 뿌리는 이사야 십일 장의 인용으로 이 당시에는 메시아 예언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자, 모두 두 표현이 어떤 거냐면 왕권을 강하게 가진 사람, 강한 능력을 소유한 사람, 강한 능력을 가져야만 일곱인, 누구도 뗄 수 없는 것을 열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자의 뿌리가 이겼다. 이 표현은 매우 적절한 표현이고 잘 어울립니다. 그런데 아무도 뗄 수 없는 것을 사자의 뿌리가 다윗이 이겼다. 그래서 이것을 열 수 있다. 이 말씀은 이해가 되는데 연결되어지는 육 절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 당한 것 같더라. 분명히 사자를 보았는데 요한이 실제로 본 것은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그것도 일찍이 죽임 당한 것 같더라.
가장 힘이 없고 가장 연약하고 가장 의존적인 동물인 양을 보았다. 사자가 이겼다고 하셨는데 어린 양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예수 믿는 진짜 본질이 있습니다. 어린 양을 가만히 보시면 일곱 뿔을 가졌다. 이것은 힘과 능력과 모든 권세를 소유했다라는 의미입니다. 누구입니까? 다름 아닌 우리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다름 아닌 사자로서 또는 어린 양으로서 일곱 인의 떼기에 충분한 힘과 능력과 은혜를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일곱 인을 예수님이 떼실 수 있고 그 일곱 인을 주님께서 성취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시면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우리 주님이, 예수님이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역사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시고 역사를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누가 승리하느냐면 죽임당한 어린 양이신 예수님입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을 따라다니 믿는 우리들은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역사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고 그 역사 속에서 승리하고 무너지지 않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히브리서 십이 장에 나오듯이 허다한 구름같이 둘러싸인 증인이 우리에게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의 시선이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신 예수를 바라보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고 이 땅에서 무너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처럼 우리의 진짜 능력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죽임당한 어린 양, 우리의 약할 때에 강함이 됩니다. 약할 때에 주님이 강함을 주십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아직 강한 것은 내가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죽을수록 내 안에서 예수님이 더욱더 살아나고 예수님이 살아날수록 진짜 능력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나는 죽고 예수로만 사는, 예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예수님, 사자이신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어, 일곱인을 능히 뗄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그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살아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는 죽고 오직 예수로만 사는 사자이시며 어린 양이신 예수로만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 진짜 힘과 진짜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하늘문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눈을 듭니다. 사자이시요 어린 양이신 예수를 바라봅니다. 예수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서문자 권사님을 치유하십니다. 이용복 장로님을 치유하십니다. 지은자매를 치유합니다. 엔젤을 치유합니다. 은혜를 치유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이제 다음 주부터 유스, 어, 이제 곧, 어, 유스 멕시코 수련회가 다, 어, 단기 선교가 다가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다메섹이 되어서 예수를 만나고 그들의 삶에 주님을 향한 부르, 부르심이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동행 기도학교를 통해서 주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과 더욱더 친밀함을 누릴 수 있도록 승리하신 주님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자이시며 어린 양이신 예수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두움 물리쳐 저 원수는 떠내, 저 원수는 떠내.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영원한 주의 주, 시간의 주 관자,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삼위의 하나님 아바 성령 예수 사자와 어린 양 사자와 어린 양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십시다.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선포하십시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